비번 없이 POCO F8 Ultra의 잠금 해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를 먼저 말씀드려야 합니다. 첫 번째로 반드시 본인 휴대폰만 잠금 해제를 시도하시고 다른 사람의 기기는 절대 시도하지 마세요. 이는 범죄로 간주될 수 있고 윤리적으로도 옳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복구 모드를 이용해 공장 초기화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모든 데이터가 완전히 삭제되어 영구적으로 복구할 수 없게 됩니다. 세 번째로 초기화 후 설정 과정에 들어가면 휴대폰이 본인 확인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는 화면 잠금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할 수 있는데 당연히 기억이 안 나서 입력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 초기화 전에 로그인되어 있던 동일한 구글 계정으로 다시 로그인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저희 채널에서 구글 인증 우회 방법을 따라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채널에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계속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제 안내를 따라오세요. 보시다시피 휴대폰이 화면 잠금으로 잠겨 있습니다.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으니 기기를 전원 끄기 해야 합니다. 전원 버튼과 볼륨업 버튼을 누른 후 전원 끄기를 선택하세요. 이제 Recovery 모드로 들어가려면 전원 버튼과 볼륨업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포코 로고가 나올 때까지 계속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로고가 나타나면 전원 버튼에서 손을 떼고 볼륨업 버튼은 계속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봅시다. 두 버튼을 모두 누른 상태에서 이제 전원 버튼에서 손을 떼고 볼륨업 버튼은 계속 누르고 계세요. 좋아요. 이제 볼륨 키를 이용해 Wipe Data를 선택하고 확인하세요. 전원 버튼 눌러 Wipe All Data를 선택하세요. 확인 한번 더 눌러주세요. 데이터가 성공적으로 삭제되었습니다. Back to Main menu를 클릭하고 Reboot을 선택한 다음 Reboot to System을 선택하세요. 이제 휴대폰이 켜질 때까지 잠시 기다리면 됩니다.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초기 설정 과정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